반갑습니다. 데이업 시청자 여러분들, 그리고 로지시스 주주님들, 이 과거의 CBDC 관련 테마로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한 만큼 이 과연 CBDC가 도입화가 가능한지, 이 디지털 화폐의 플랜이 과연 어떻게 되는지 오늘 한번 같이 알아볼 건데요. 2023년 실적이 공시가 되었죠. 실적 부분과 그리고 CBDC 상용화와 이 시장 전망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 로지시스 간단하게 간략하게 앞으로의 전망 한번 알아볼 건데요. 현재 이 영위하고 있는 사업 중에 크게 세 가지로 뽑자면 전국 이 34개 지사를 통한 이 업계 최대 규모의 서비스망을 보유하고 있고, 기술 자료 그리고 시스템 구성 및 이 모든 서비스 내용을 DB화하여 이 통합 유지 보수 사업과 그리고 CD 그리고 ATM을 최신 호송 장비와 이 GPS를 이용하여 이 보안 그리고 대행 관리 및 유지 보수 서비스를 하는 여기 VAM 이 사업과 그리고 전기차 충전기 관련해서 EV 사업을 우리가 크게 눈여겨볼 수 있는데요. 그중 이 통합 유지 보수와 CD ATM 사업이 주 매출입니다. 현재 2023년 이 실적을 같이 보시면 매출액이 전년 대비해서 늘어났고, 그리고 영업이익이 거의 약 300% 늘어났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. 그 이유가 매출 증가와 원가 절감으로 인해 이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크게 증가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현재 EV 사업보다는 이 통합 유지 보수와 이 CD ATM 사업 부분에서 큰 폭으로 매출이 늘면서 이런 부분에서 이제 장기적인 모멘텀은 어느 정도 보장이 되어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. 이 로지시스 같은 경우는 이번에 이제 현물 배당 이제 한 주당 60원씩 이렇게 주면서 이제 주주 환원에도 좀 크게 신경을 많이 쓰려고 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간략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현재 이 로지시스 같은 경우 이제 현재 재무 상태를 보시면 재무도 그렇게 나쁜 상태는 아니에요. 현재 자산 큰 폭으로 뭐 매출이 늘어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좀 아쉬울 수는 있지만 현재 부채 비율도 문제가 없고 이 유보율도 크게 문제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간략하게 볼 수 있습니다. 이 로지시스 같은 경우 과거에 이 한번 보시면 주가가 CBDC 관련 테마로 급등했다. 이때 이제 상한가를 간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. 그래서 이 CBDC가 과연 뭘까? 과연 이 과거에 한국은행이 CBDC 활용성 테스트를 추진한다고 언급했기 때문에 이 당시에 크게 눈에 많이 갔습니다. 사람들의 이런 관심도도 큰 폭으로 올라갔고, 이 CBDC는 중앙은행이 이 발행하는 이 디지털 화폐로서 현재 우리가 현금을 잘 사용하지 않잖아요. 현금 이용 감소와 더불어 금융 디지털 전환, 이 가속화 등에 대응하기 위해서 현재 연구개발 이 강도가 점차 높여지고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이 BIS에 의하면 이 각국의 중앙은행 이 93%가 CBDC를 현재 연구개발 진행 중에 있고, 전 세계 이 CBDC 가치가 1억 달러에서 2030년까지 2130억 달러로 증가할 거다라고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. 향후 우리가 현금이 아닌 이 CBDC 가상화폐든 이런 부분 디지털 화폐든 이런 부분을 사용하면서 미래에 맞게 좀 대처되는 부분이 아닌가라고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현재 우리가 차트 상황을 간략하게 보면 이 로지시스 같은 경우는 현재 차트상 좀 약간 힘든 흐름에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 이유가 현재 우양화하는 이 전체 하락 추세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이어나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고, 이 현재 이 구간대에 이제 CBDC 관련 테마로 주가가 좋은 흐름으로 이렇게 상승한 모습을 나타내줬지만 그 이 폭을 이어가지 못하고 추후 반납을 하면서 큰 조정을 받았다. 그 이후에 지속적으로 거래량이 줄고 시장에 관심을 크게 못 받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냥 CBDC 관련 테마로 좀 주가가 상승한 게 아닌가라고 보이고 있는데요. 그 이유가 이 CBDC, 현재 우리가 이 현금이 굉장히 많이 이용하고 중요하긴 하지만 디지털 화폐로 인해서 뭐 우리가 편의점 가서 물건을 사 먹거나 그러기엔 아직 어려운 벽면이 있잖아요. 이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현재 크게 와닿기에 불확실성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주가가 큰 폭으로 좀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내준 게 아닌가라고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현재 과거의 차트의 흐름을 보면 이 보시는 것처럼 241선 저항을 맞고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241선 돌파를 못하고 지속적으로 맞으면서 주가가 우양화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. 현재 구간에서 어느 정도 수렴한 후에 241선 이 부분을 좀 돌파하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. 이 책은 디지털 화폐 라고 말씀드리고 싶으면 우리가 비트코인을 좀 크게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. 이 비트코인 ETF도 승인이 되고 또 여기에 대한 큰 관심이 많은 만큼 이 CBDC 관련 테마는 한 번쯤 다시 한 번 더 이 순환을 통해 좀 주가에 대해서 좀 크게 기대를 받지 않을까, 이 CBDC 관련 테마가 현재 좀 다시 재부각되지 않을까라고 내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로지시스 오늘 간략하게 알아봤고, 다음 시간에는 이 관련 주가의 상승에 있어서 어떤 요소가 있는지, 현재 이 기업의 상황은 어떤지, 또 현재 기업이 영위하고 있는 사업 전망이 어떤지 알아보면서 이 로지시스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서 영상 시청해 주신 점 감사합니다.